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일까지의 행운의 시기입니다. 어, 이런 시기의 사람들은 천재적인 두뇌와 또 그런 재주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천재성이 일찍 발휘를 해요. 왜 우리가 어릴 때 막 신동 막 이런 것도 많이 하잖아요.
네.
천재다 막 그러잖아요. 음악이라든가 미술, 또 조각, 건축, 공예, 영화, 연극 등 뭐 예술 분야에서 어, 특출한 소질이 있어가지고 많이 이제 세계적으로도 놀라게 하는 그런 정도의 이제 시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음, 하이네,
대표적인 예술가가 하이든, 하이, 하이데와 베토벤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베토벤도 해요. 음, 음. 일찍부터 막 천재성을 좀 발휘한 베토벤이라든가 하이네가처럼 어, 삼십 세에 이르면은 이미 정상에 오르는 행운을 또 만나는 경우도 있어요. 속전속결의 행운을 약속하는 거죠. 우리가 그런 시기에 큰 한, 하루아침에 신동에서 갑자기 그냥 사람들에게도 만약에 크게 막 보여지거나 알려지는 그런 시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개의 경우 이제 우리가 사주에서 얘기하는 상관살이라고 하는데 음악, 미술, 건축, 조각, 공예, 영화 이런 분야의 천재성과 특출성을 많이 나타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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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행운의 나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삼십 세, 삼십육 세, 삼십구 세, 사십팔 세, 또 오십칠 세고요.
예.
주의를 요하는 나이는요.
예, 이십오 세, 사십 세, 사십삼 세, 오십이 세, 육십일 세가 해당이 됩니다.
음, 우리 행운의 숫자예요.
삼입니다. 삼.
그러면 삼 일, 십이 일, 이십일 일, 삼십 일이 행운에 찾아오고요.
그 다음에 행운의 요일은 목요일입니다.
음, 호랑가시나무가 행운을 약속한대요. 우리가 행운이 오는 행운의 꽃이.
그리고 장미꽃은 불행을 의미하고요.
음, 또 행운의 색깔은요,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진황색은 불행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토파즈가 행운이고요.
음.
그 다음에 제스퍼는 불행을 의미합니다.
네.
자, 다음 태생을 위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용산도령이었습니다.
가은당 국선화씨였습니다.